네, 안녕하세요. 2024년 용띠해 신년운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년은 용띠라서 용띠를 가진 사람들이 어쨌든 잘 나가겠죠. 내년은 그래서 갑진년입니다. 곧 연말 연시가 또 다가오고 있네요. 예, 진이라는 것은 재성이죠. 그래서 돈을 벌 수 있는 갑목의 일간들은 진토라는 편재가 되겠죠. 재성. 갑이나 을목 가진 일간들은 돈을 벌더라. 진토라는 재성, 수익이 생기더라. 재물운이 좋은 거죠. 갑목이 이 진토라는 땅 위에 뿌리를 잘 내렸습니다. 기토일간 가진 이제 여성들이 있다면 합을 하겠죠. 갑기합을 합니다. 그래서 결혼할 수 있는, 자신의 짝을 잘 찾을 수 있는 천간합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결혼운이라고도 많이 하죠. 기토일간의 여성의 경우죠. 결혼을 할 수 있더라. 네, 결혼운입니다. 기토에. 그래서 기토를 가진 여성들은 애인을 만들 수도 있고 자신과 잘 맞는 이런 갑목의 남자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커플들이 결혼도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진 속에는 또 지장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토는 이제 고지라고 해서 땅 속에 오행들을 모아두고 가둬두고 안전하게 이렇게 땅 속에 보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묘진이라는 방합으로 이제 <clears throat> 목국이 끝나가기 때문에 나무의 씨앗을 보호를 하죠. 얼이죠. 얼이라는 씨앗을 작은 나무를 보호하더라. 방합적인 측면이겠죠. 삼합적인 측면에는 계수가 되겠죠. 그래서 신자진의 숙기운을 이루기 때문에 계수를 또 보호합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땅 그대로의 무토의 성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 인묘진으로 올라오는 나무의 기운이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것은 우리가 이제 사오미 계절로 가는 화기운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 화운으로 가는 어떤 큰 시점을 앞두고 있죠. 사오미 계절 2025년에는. 그래서 이 진에서는 그래서 목생화하면 목이 죽을 수가 있습니다. 불에 타버리죠. 땔감밖에 안 되니까. 계수 또한 물에 의해서 말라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땅속에 나무를 보호하더라. 불에 타서 사라지지 않기 위해서, 또 계수, 불에 물이 말라버리지 않기 위해서 이 진토라는 땅속에 물을 보호하더라. 보호해야 다음 해에 사오미 계절을 지나 또 다 살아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화운을 대비해서 땅속에 이렇게 다 나무와 물을 불에 타서 없어지지 않도록 잘 보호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진이란 것이. 그래서 이제 우리 이런 진토라는 것이 환절기고 중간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토기운이 와야 이렇게 보호를 하고 다음에 사오미 계절로 전혀 다른 화운으로, 목기운에서 화운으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토가 없으면은 넘어갈 수가 없어요.
바로 목생화에서 타버리겠죠. 그래서 항상 토가 중개자, 중간자 역할을 해서 환절기라고 하죠. 그래서 다음 사오미 계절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내년에는 어떤 일의 마무리도 될 수 있을 거고, 국가적인 차원에서는 이런저런 일을 다 정리를 하고 이제 새로운 화운을 준비하는 그런 모습인 거죠. 그래서 이제 결혼도 하지만 또 갑목이란 갑일주에 또다시 갑목이 하나 더 들어오면은 갑일주 가진 사람이겠죠. 갑일주 가진 사람이 갑목이 더 들어오면 두 개가 병존이 되는 겁니다. 이럴 때는 이제 태양 아래 두 나무가 없다고 해서 이 둘 중 하나는 같이 공존할 수가 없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죽더라. 그래서 이제 고전적인 해설인데 이제 그래서 가정이 파한다, 파할 수 있다. 가정이 파한다, 파가가 되는 거죠. 내 가정이 파하거나 아니면은 부모의 가정이 뭐 파하거나 이혼을 하거나 해서 가정이 깨진다고 사실 이렇게 많이 해요. 각각 병존 두 개가 올 시에는. 그래서 가정이 깨지니까 이혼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겠죠. 네. 그래서 기토일간은 합을 해서 결혼할 운이지만 긍정이 있죠. 또 갑목의 입장에서는 내 가정이 깨지거나 부모의 가정이 깨지거나 해서 이혼을 하거나 가정이 파탄나더라. 갑갑. 그래서 항상 긍정과 부정이 다 있다는 겁니다.
예, 근데 너무 걱정할 건 없고 이게 연운이니까 대운에서는 이런 작용들이 강하게 이제 나타나지만 연운은 1년 운이에요. 잠깐 스쳐 지나가는 1년의 운에 괜히 이런 것 값이 와서 한번 뭐 홧김에 이혼을 하거나 가정이 깨지는 그런 불상사를 조금 막으면 좋겠죠. 그래서 내가 갑목인데 내년이 갑진년이다. 그러면 아내한테 잘해야지 가정이 깨지지 않도록 좀 신경 써야 되겠다라는 것을 미리 우리가 준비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기토 여성은 합을 해서 좋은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그래서 항상 50%의 선과 악이 다 있는 겁니다. 낮이 있으면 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좋을 것도 없고 나쁠 것도 없다. 나쁜 것도 선과 악이 다 있고 좋은 것과 나쁜 점이 이런 식으로 다 나타납니다. 누구에게는 내년에 갑진년이 결혼도 하고 좋지만 누구에게는 또 이혼을 하고 가정이 깨지는 이런 양단점을 잘 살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이 갑진이라는 것이 또 백호 대살이죠. 백호라는 것은 이 이제 진이라는 이제 목을 뭐요? 화운으로 가기 위해서는 목이 보호해야 되는데 이렇게 갑목이 오히려 이렇게 떴으니 이 굉장히 상카로운 그런 모습일 수 있거든요. 이제 나무 기운이 끝이 나야 되는데 진이라는 이 진토에 나무 기운은 인묘진으로 이제 들어가야 될 운이에요. 근데 갑목이 떴단 말이에요. 들어갈 운에 이렇게 갑목이 우뚝 솟았으니 굉장히 상카롭다. 뭔가 언밸런스하고 확확 하는 게 있어요. 이제 그게 백호대살로 나타나기 때문에 어떤 성격적인 측면에서 그런 강한 어떤 면모가 발현되지 않아야 될 곳에서 강하게 성격이 나온다든지 확확 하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사건 사고가 날 수 있는 게 백호대살입니다.
그래서 좀 강한 성격이, 이게 강한 글자고 또 내가 강한 성격이 있다면 괜히 백호대살처럼 그렇게 너무 강하게 나선다거나 욱해가지고 이렇게 뭔가 사건 사고를 만들면 안 되겠죠. 그래서 백호대살 운에는 마음을 좀 차분히 하면은 좋습니다. 또 이런 강인한 성정을 자신의 일에서 열심히 열정적으로 일을 하는 모습이 좋겠죠. 그래서 성격을 좀 죽여라. 백호대살 운에는 차분하게 이성적으로 대처해야 사건 사고가 나지 않더라. 네. 그리고 이제 어쨌든 이 전체적인 물상은 매우 좋습니다. 갑진이라는 어떤 진토의 아름드리 나무가 멋지게 폈기 때문에 새로 시작하는 갑이라는 것과 물론 안으로 들어가려는 진토의 운이 만났지만 물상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물상이에요. 그래서 어떤 발전도 있을 것이고 갑목처럼 아름드리 나무가 많은 것을 열매도 주고 많은 혜택을 주죠. 시원한 그늘도 제공해주고 이런 생명력 있는 갑목이 내년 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갑진년의 이런 강인함과 큰 아름드리 나무의 이런 갑목의 그런 큰 덕이 있는 그런 멋진 한 해를 저도 기원하겠습니다. 네, 2024년 용띠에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